얼마나 유지가 되나요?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은 다이어트를 하는 내내 아마 유지가 될 겁니다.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신다 그러면은 몇 년이고 그 상태가 유지될 것이고, 더 많이 먹고 더 게으른 생활, 예, 운동을 안 하시고 그렇게 계시다 보면은 뭐 3개월도 안 돼서 다시 찔 수도 있고요. 뭐 특별히 뭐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과식을 한다든지 그렇게 안 했을 때 지금처럼 똑같이 이제 뭐 일상생활을 하신다고 봤을 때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유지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생각보다 되게 오래 가네.
네.
진짜로 6개월에서 1년을 유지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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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고지혈증이나 이제 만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도 이런 걸 맞을 수가 있나?
네, 맞을 수는 있어요.
네.
맞을 수는 있는데 그 말씀드렸다시피 병원마다 비만 주사에 넣는 약물이 다 다릅니다. 약물 중에서는 이제 다양한 효과를 나타내는 약물들이 있어요. 어떤 주사는 당을 높이기도 하고요. 어떤 주사는 혈압을 높이기도 하고 심박동수를 빠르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초조하게 한다든지 그런 작용을 하기도 해요. 혈관 질환 같은 경우는 혈관에 파열의 위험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혈관이 막힐 위험이 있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제 병원에서 상담을 받으시고 주사를 맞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비만 주사를 맞기보다는 가서 맞기 전에 또 상담 한번 받아보고.
그렇죠.
예.
예, 예. 내가 가지고 있는 기저질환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하셔야 되고요.
네.
내가 먹는 약에 대해서 다 말씀을 해야 됩니다.
다이어트 약 이거와 비만 주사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게 두 가지를 같이 병행했을 때 효과가 있는 거죠. 시너지 효과. 그러니까 다이어트 약 같은 경우는 이제 대체적으로 뭐 식욕을 억제해 가지고 살을 빼게 하고, 뭐 지방이나 탄수화물 같은 경우를 흡수 안 되게 해가지고 또 살을 빼게 하는데 도움을 주고, 전체적인 체중이 감량되는 거잖아요. 그건 다 전체적인 이제 몸매가 마음에 드는데 어떤 특정 부위, 난 여기가 자꾸 신경 쓰인다, 뭐 옆구리 살이 너무 안 빠진다, 이 팔뚝살 같은 경우 너무 안 빠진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예, 비만 주사 같은 경우는 그 특정 부위에 쪽에 이제 피하 지방을 녹여줌으로써 그 부위에 이제 살을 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병행했을 때 전체적인 체중 감량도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위에 살도 빠지게 되고, 이제 그런 이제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죠.
아, 그럼 내장 지방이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못 맞잖아요, 주사를.
그쵸. 주사가 그 내장 지방에까지 효과를 주진 않아요.
그죠? 그러면은 약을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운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운동도 하고 약도 먹고 주사 맞고 하면 이제 삼박자가 다 맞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비만 주사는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땐 라인 같아요.
네.
라인을 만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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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네.
그죠?
오, 진짜 반 전문가 다 됐어요.
아, 진짜로.
비만 주사로 쓰는 각각의 성분들은 치료 목적으로 다른 용도로 쓰이는 약물들이에요.
네.
예를 들어 아까 식욕 억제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비만약으로 쓰지만 원래 항우울제 약이죠.
그렇죠, 그렇죠.
항우울제로 썼던 약인데 이게 밥맛을 돌지 않게 하고 체중 감소에 효과가 있더라. 이건 부작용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부작용을 이용해서 비만약으로 쓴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비만약 입장에서는 살이 빠진다는 게 효과고 안절부절 못한다든지 하는 이제 항우울제로서 효과는 부작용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살펴보면은 상대적인 개념인 거예요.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그 부작용이란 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이거 부작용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그 부작용에 대해서 굉장히 끔찍해 하시는 거죠. 근데 모든 약물에 부작용이 없는 약물은 없습니다. 우리가 약을 하나 사더라도 그 부작용이 의사가 설명할 수 없을 만큼 한 장 한 페이지에 작은 글씨, 깨알 만한 글씨로 잔뜩 있어요.
맞아.
그쵸? 보셨죠?
네, 네, 네.
네, 그 부작용에 대해서 너무 반감을 갖지 않으시고 그런 것에 대해서 일단 이해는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